제가 개척한 교회는요, 심각했어요. 심각했어요. 완전 인테리어 자체가 없어요. 없어. 벽에 창문이 있길래 환기시키려고 창문을 열었더니 벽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 창문을 왜 만들었는지 저는 지금도 이해를 못해요. 여름에 장마철이 되면은요, 물이 막 스며들어오는데요, 양동이로 퍼낼 정도로 막 이렇게 차올라요. 이거 뭐 대단하죠. 여기 혹시 물 차나요? 아쉽다. <laughs> 경험해 볼 만한데 하기는 <laughs> 평생 못 잊을 추억이 되는데. 그래서 집사님 아무리 물 퍼내다가 어구 허리야 막 이러기도 하고 이런 에피소드가 있어요. 게다가 외부에서 쥐 한 마리가 들어왔는데요, 요 놈이 새끼를 까기 시작을 하는데 교인보다 쥐가 또 빨리 부흥하는 거예요. 한 번은 제가 수요예배 때 설교를 하는데 저쪽에서 교인 하나가 아! 그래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왜 왜 왜 왜 왜 그래 그랬더니 쥐가 발을 건드렸대요. 그 다음부터 교인 몇 명 되지도 않지만 전부 다 의자 위에 발을 올리고 예배를 드려요. 이렇게. 이게요, 강대상에서 보면은요 아주 보기 흉해요. 다리 올리고 있는 게. 예. 한 번은 수요예배 설교하는데요, 가운데 통로로요 쥐가 막 달려오는 게 눈에 보여요. 근데 이 속도 보니까 올라올 것 같아요. 그래서 설교하다 말고 옆으로 올 것 같아서 가서 밟았는데 쥐가 밟혔어요. 제가 설교하다가 쥐를 밟아보긴 그때가 처음인데, 혹시 우리 김조산 쥐 밟아봤어요? 아, 그래서 박재신이라고 청년이 있어요. 이 청년 보고 이제 갖다 버리게 했어요. 교인들 얘기가 제 귀에 들리는데 지하로 내려오다 말고 집에 가고 싶대요. 그리고 애기 엄마들 애기 데리고 절대 안 와요. 비위생적이라고. 그래서 제가 결단을 했어요. 옮기자. 지상으로 가자. 양동이로 물 안 퍼내도 되는 것, 쥐 따위가 이게 힘들게 하지 않는 것. 이 쥐를요 해결을 했어요. 처음에 처음에는 이제 쥐 약을 놨는데 이게 쥐 알약을 애들이 먹겠더라고요. 얼른 치우고 쥐 덫을 놨는데 쥐 덫은 하나도 안 잡히고, 세 번째로 쥐 끈끈이 이 새까만 거 있어요. 그거는 효과가 좋아요. 털만 닿아도 입만 닿아도 주둥이만 닿아도 꼬리만 닿아도 한번 닿기만 하면은 그냥 엉키니까 잘 잡아요. 그런데 제일 먼저 들어와서 새끼 깐 그 애미쥐가 교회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지혜가 충만해요. 이 끈끈이를요, 끈끈이를 뛰어넘어 다니니까. 이게. 한 번은 제가 앞쪽에서 기도를 하다가 눈을 떴는데 기절할 뻔했어요. 그놈이 강대상 앞에 구멍을 뚫어놨거든요. 쪼아가지고. 근데 그 구멍으로 머리 내밀고 저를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제가 쥐를 보고 사리를 느끼기는 그때가 처음이에요. 진짜 밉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해결했느냐? 외부에서 고양이 한 마리가 우연히 들어왔는데 사람은 쥐를 못 잡는데 고양이는 잡아요. 순발력이 있어서. 그리고 사람이 쥐는 못 잡는데 사람이 또 고양이는 잡아요. 제가 그 고양이 잡아서 내던져요. 그리고서 계산해 보니까 열일곱 마리를 잡았더라고요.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주님의 말씀에 충성된 쥐였어요. 그러니까 교인들이 질색팔색하는 거죠. 그래서 지상이다. 그리고 백 평 정도는 얻자. 얼마만 될까? 서울 비싸니까 억소리 날 만큼 어마하게 큰 돈, 그거 두 개 이억 달라고 기도하자. 그래서 교인들 앞에 나와서 선포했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이억 달라고 기도 들어갑니다. 하나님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는데 한 명도 아멘을 안 해요. 왜냐? 지하 개척교회는요, 어렵고 병들고 연로하고 또 정신조차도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하시는 분들이 잘 오셔요. 이 교회는요, 특별 케이스예요. 일 년 만에 이렇게 되는 교회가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십만 원 헌금을 못해요. 천 원짜리 한 장 가지고도 바들바들 하는 분들인데. 그런데 여러분, 한 사람이 십만 원씩 해봐요. 이십 명 해봐야 이백만 원. 열다섯 명 하면 천오백만 원. 백만 원은 꿈도 못 꾸죠. 백만 원 해봐야 이천만 원. 그런데 담임 목사란 작자가 이억을 달라고 기도한다고 그러니까 아, 아무도 아멘을 안 하는 거죠. 그러던 말던 어, 제가 어릴 때부터 배운 거, 저는 한번 목표 정하면은 미친 사람처럼 기도를 해요. 친구가 와서 산책을 하는데 같이 얘기를 해야 돼요. 하우영 목사라고. 그런데 친구한테 제가 관심이 없어요. 제 관심은 오로지 지상 이전 이억이에요. 친구 놔두고 친구가 뭘 하는 거 신경도 안 쓰고 하나님 이억만 주세요, 이억만 주세요, 이억만 주세요, 이억만 주세요, 이억만 주세요 막 이러고 다니니까 친구가 야, 왜 억억 그래, 뭔 소리야. 아, 내가 지금 이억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어. 지상으로 옮겨가려고. 근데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육 개월이 지나고 세월이 가도 땡전 한 푼 들어올 생각을 안 해요. 제가 좋아하는 말씀 어제도 얘기했죠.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름에 거두리라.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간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함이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앎이리라. 하나님 주세요, 하나님 주세요, 하나님 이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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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억 주세요, 주세요, 이억, 이억. 막 날마다 날마다 막 기도를 해요.
근데 연세 드신 할머니 한 분이 새벽 기도를 나오셔요. 막 우세요. 왜 그러세요? 남편이 간암 말기래요. 그래서 제가 병원 가서 기도해 드릴게요. 그래서 사 인실인지 오 인실인지 육 인실인지 몰라요. 여러분 같이 있는데 거기서 통성기도 할 수가 없어서 휠체어에 태워서 복도 지나서 비상계단으로 가요. 간암 말기인데 사방에 퍼져서 삼 개월 이상 못 산다는 거예요. 살려야죠. 그래서 비상계단 문 걸어 잠그고 손을 대고서 한글 방언 섞어가면서 통성으로 산기도하듯이 기도원 기도하듯이 주여 살려주세요. 막 방언으로 막 기도를 해요. 대학병원은 비상계단이 지하부터 십몇 층까지 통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게 공명이 잘 돼요. 제 목소리가 가뜩이나 큰데 이 공명 타고서 전 병실로 다 퍼져나갔어요. 직원들 간호사들이 놀래가지고 쫓아와요. 막 문을 두드려요. 이게 뭔 소리냐고. 뭔 소리인지 모르지, 방언이니까. 통별의 은사를 받아야 알아요. 안 열어줬어요. 어차피 욕먹을 거 나중에 한 번에 욕먹자. 일단 살리자. 계속 기도만 해요. 나중에 문을 열어줬는데요, 평생 먹은 욕보다 그날 더 많이 욕을 먹었어요. 완전히 미친놈 취급 당하는 거죠. 예, 예. 근데 하나님이 역사하셨는데 사방에 퍼졌던 암세포가 끄트머리로 이사가요. 말이 안 되죠. 사진에 나오니까 그거만 도려내고 이분이 사셨어요. 감, 감사하다고 이천만 원을 헌금을 했어요. 그러면 십분의 일이 채워졌죠. 이런 방법 저런 방법 그런 방법 이런 방법 다 생기더니 이억이 됐어요. 와, 와, 와! 우리 하나님 짱! 와! 우리 하나님 최고! 어깨 힘 들어가요. 제 평생 처음 가져보는 거액 이억, 억짜리 두 개. 복도방 가서도 목소리에 힘이 넘쳐요. 이억 가졌으니까 아저씨 지상 백 평 얼마요? 그랬더니 아저씨가 삼억 오천에 칠십은 달래요. 웃기는 복도방 일세. 다른 데 갔더니 똑같아요. 이억 가지고 서울에 백 평 택도 없는 거예요. 순간 짜증이 확 밀렸어요. 하나님, 제가 그동안 기도할 때 잘못 기도하면 기도 내용도 바꿔주셨잖아요. 저는 무지하지만 하나님 전지하시잖아요. 이 어리석은 아니와나 요즘 서울 시세 지상 백 평짜리 이억 가지고 택도 없느니라. 그러니 이억이 아니라 오억에서 십억을 기도하거라. 그럼 제가 이억 적고 십억 기도할 텐데 오억 기도할 텐데 하나님 아무런 사인도 감동도 안 주셨잖아요. 그리고 이억 제가 기도한 대로 주셨잖아요. 근데 이억 가지고 안 되잖아요. 막 이러다가 정신이 바짝 나요. 회개 기도를 들어갔어요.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대들었습니다.
제가 얼마나 속상했으면 이랬겠습니까? 불쌍히 여기시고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근데 하나님 이억 가지고 택도 없어요 하고 속상해 우는데 성령께서 내적으로 감동하세요. 인터넷 들어가라, 인터넷 들어가라. 어, 성령의 감동이 되면 저는요, 납득이 안 가도 불가능해도 무조건 해요. 왜냐면 이게 기적이 있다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크리스토 윌슨이라는 선교사님이 있어요. 아프가니스탄 선교사님이에요. 이분이 선교를 하는데 전염병이 양떼에게 돌아요. 이 양산업은 아프가니스탄의 주요 산업입니다. 양털, 양젖, 양고기, 양가공품들, 이것이 아프가니스탄의 경제를 지탱해줘요. 그런데 전염병이 돌면서 양떼들이 죽어 넘어가니까 국가가 휘청거려요. 선교사님이 가슴이 아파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곳에 말씀 전하는데 이 땅 불쌍히 여기시고 이 전염병 잡아주세요. 근데 성령이 감동하시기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세요. 롱아일랜드산 오리를 수입해라. 근데 이분은 훈련이 잘 됐어요. 하나님의 감동은 이해 못해도 순종하는 게 맞아요. 여리고성 열세 바퀴 돌라는 게 이해가 가요? 이해 안 가죠. 다윗 보고 뽕나무 위에서 사람 발자국 걷는 소리 들리면 그때 공격해라. 다윗이요, 뭔 천치 같은 소리야. 사람이 발바닥 소리가 바닥에서 들리지 나무 꼭대기에 발바닥 소리가 어떻게 들려. 닌자도 아니고. 이러지 않고요. 뽕나무 꼭대기 위에서 발자국 소리 들릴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이게 다윗이거든요. 이 크리스토 윌슨 선교사님이 롱아일랜드산 오리를 수입하려는데 오리 수입이 안 돼요. 그래서 알을 수입해요. 알을 수입했는데 알이 깨지고 썩고 두 알만 멀쩡해요. 그러니까 애간장이 녹아요. 둘 다 암놈이고 둘 다 순놈이면은 큰일이잖아요. 근데 감사하게도 한 놈은 암놈, 한 놈은 순놈인데 이 둘 사이에 번식이 일어나면서 이 개체수가 급격하게 늘어요. 그러면서 전염병이 잡혔는데 왜 잡혔느냐? 이 양떼들에게 전염병을 옮기는 숙주가 뭐냐? 물뱀인데 이 물뱀들의 천적이 뭐냐? 롱아일랜드산 오리예요. 식성이 얼마나 좋은지 물뱀을 어마어마하게 잡아먹으면서 개체수가 줄어드니까 전염병이 잡혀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감동인 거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아유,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무슨 복덕방도 아니고 부동산도 아니고 인터넷이야, 인터넷은. 그래도 하나님께 살아시니 하자하고 인터넷 들어갔는데 그때 처음 알았어요. 부동산 거래가 인터넷으로 되더라고요. 그런데 찾아서 들어갔는데 준비된 거죠. 여호와 이레인 거죠. 하나가 눈에 쏙 들어와요. 다음날 계약을 맺었어요. 백 평이 아니에요. 백육십삼 평. 그러면은 백육십삼 평을 얼마에 계약을 했느냐? 일억 구천칠백만 원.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왜 가능해졌느냐? 이 건물 주인이 돈이 많은 변호사인데 여기저기 건물이 많아요. 몇 억 더 받아서 이자 받는 것은 이 사람한테 껌값이에요. 관심이 없어요. 워낙 부자라. 저를 보고 당신 편한 대로 마음대로 써요 그래요. 그래서 백육십삼 평짜리를 우리가 썼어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니었어요. 하나님 준비하심이 고 우리 예배당 근처에 허름한 건물을 우리가 소유하게 되었고 그 뒤에 있는 건물을 사들이게 되었고 그리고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으로 건축을 했어요.